저희가 문재인 얘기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퇴임 후 첫 언론 인터뷰에서 윤석열 후회한다, 발탁 후회한다 라고 하면서 조국에게 미안하다. <laughs> 아니 뭐 이런 말을 했어요. 아니 윤석열 대통령을 당시 검찰총장을 발탁한 것은 두고두고 후회한다. 그리고 조국에게 미안하다. 아니 범죄자한테 미안할 게 뭐가 있나요?
그러게요.
이 문재인의 이러한 발언 좀 어떻게 보세요?
이미 <laughs> 그러니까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나서 부부가 나란히 지금 법정 구속돼 있는 상태인데 이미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미안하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그 범죄를 충분히 두둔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뭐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일단 <laughs> 예.
예.
잊혀지고 싶다라는 분이 이런 단독 인터뷰까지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전직 대통령들이 이렇게까지 활발하게 활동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이나 하지 말든지요.
음.
그러니까 나와서도 정말 다양한 얘기들을 했는데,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후회해야 될 것들을 꼽자면 정말 이 나라를 반으로 갈라놓은 잘못된 이 적폐청산, 예, 이런 행위들과 정말 이 국가 경제의 기틀을 망가뜨린 이런 그러니까 1만 원 뭐 정책, 최저임금 1만 원 정책이라든지 뭐 공공부문 뭐 50만 명 정책이라든지 뭐 국가 산업을 망가뜨린 탈원전 이런 것들에 대해 사과를 하지 않을까요?
음. 예. 네.
그러니까 결국 우리나라 그 국가 외교 경제를 전반적으로 총체적으로 망가뜨린 게 문재인 전 대통령인데 그런 거에 대해서 자성을 하는 게 아니라 엉뚱하게 지금 또 대통령을 겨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자성을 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 이 정말 이 이재명 대표를 견제해야 되는 친문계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결국에 이런 메시지를 내는 게 아니냐.
어.
그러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과 이 각을 만들고 있는 이 서사를 이재명이 아닌 친문계가 가져오고 싶은 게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 인사도 다 엉망이었지만 그래도 그나마 잘된 인사를 하나 꼽자면 그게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나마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때 정의롭게 나서줬기 때문에 이 조국 일가의 이런 좀 추악한 이런 비리, 이 입시 비리 같은 것들이 정말 공공연하게 드러났고, 예, 그런 계기가 아니었다면 지금 수시 제도도 정말 총체적으로 다 변했거든요.
예. 네. 아, 그렇죠. 예. 음. 예.
과거에는 그렇게 정말 교수들끼리 스펙 품앗이하면서 자녀들 그 수시로 붙이는 그런 관례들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단순히 사법적 단죄를 넘어서 제도적 변화까지 이끌어온 큰 계기를 만들어준 건데, 그거를 조국이 단지 같은 편이니까 범죄자라도 조국은 아픈 손가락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수사를 하면 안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얼마나 정파성에 찌들어 있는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때 윤석열 검찰총장이 없었다면은 그 조국 일가의 비리가 그대로 묻혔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수사도 하나 안 됐을 테고 여론도 이렇게 들끓지 못했을 그런 시나리오가 충분히 가능했던 그런 상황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윤석열 검찰총장 발탁이 문재인은 자랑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를 두고 지금 막 뭐 조국한테 미안하다 이러고 있으니까 얼마나 지금 많은 분들이 예, 봄날님은 책이나 팔지. <laughs> 예, 그러니까 참 이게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이 돌아가는 흐름, 판 자체가 너무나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사과하니까 생각난 게 대체 이 문재인은 문다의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언제 사과하나요? 대국민 사과 언제 하나요? 입도 뻥끗 안 하고 있어요. 제가 이 기사 쓴 게 작년 10월 달에 그때도 너무너무 문재인이 입도 뻥끗 안 하고 문다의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아비로서 대통령이었던 사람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입도 뻥끗 안 하고 있으니까 답답해서 저런 기사를 그 당시에 썼어요.
네.
지금 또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사과를 선택적 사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아픈 손가락이 참 많은 문재인 전 대통령입니다. 조국도 아픈 손가락이고 자기 딸도 아픈 손가락이고.
예.
그런데 지금 이 딸이 단순한 음주운전이 아니에요.
예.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냈습니다.
예.
그러니까 명백한 피해자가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우리가 무겁게 받아들여야 될 그런 범죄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무려 이제 음주운전에 대해서도 여러 말씀을 하셨잖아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음.
근데 자신의 딸의 범죄에 대해서는 함구한다.
음.
이 자체가 정말 대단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하고, 아니 지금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한겨레 인터뷰까지 하고 매일 SNS에 글 올리고, 최근에는 대통령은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이런 엉뚱한 얘기까지 하면서, 그러니까 좀 이런 왕성한 정치 활동을 하시는 분이 막상 자신 가족의 치부에 대해서는 함구하는 것 자체가, 침묵하는 것 자체가 국민들 눈높이에 안 맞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뭐라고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도 이분에 대한 신뢰가 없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을 하든 조국을 옹호를 하든 결과적으로 객관적이지 않은 사람의 정파적인 사람의 정파적 메시지이기 때문에 전혀 설득력이 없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스스로 결자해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이제 오랜 시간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잊혀졌잖아요.
음.
그런데 이게 잊혀질 일이 아니죠.
벌써 예, 저희 시청자분도 참 문다혜는 어찌 됐죠?
예.
봄날님. 예.
그러니까요. 이게 잊혀집니다. 근데 저희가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또 계속해서 당에서 비판하기도 어려운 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이 공직자로서의 최소한의, 전직 공직자로서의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면 좀 스스로 풀어야 될 문제인 건데 그냥 잊혀지기만을 바라고 있겠죠.
음. 음.
본인은 잊혀지지 않으면서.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그 사위 이스타항공 이 부정 채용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원래 정권이 시작하자마자 진작 했어야 될 사건인데 검찰총장이 바뀌고 나서야 지금 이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는 점이 일단 안타깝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책임져야 될 부분들은 분명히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예. 예. 참 많은 분들이 이 내로남불 선택적인 사과에 대해서 분노를 금치 못하시고 있는 그런 것 같은데 또 내로남불적인 행태가 하나 여기 더 있어요. 안태욱 국민의힘 광주시 당협위원장인데요. 광주 당협위원장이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의 5.18 민주광장 집회 불허는 헌법 유린이다. 광주에서 15일 날 윤 대통령 탄핵 반대 대규모 집회 연다는데 민주주의의 핵심인 표현의 자유를 짓밟은 언행이다. 그런 발언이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최근에 막 이랬잖아요. 뭐 박지원도 그렇고요. 5.18 광장에서 탄핵 반대 집회에 반대한다. 뭐 극우 이런 표현들을 써가면서 반대 의사를 내비쳤는데 이거 법적으로 헌법적으로 봤을 때 헌법을 유린한 발언인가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강기정 시장이 무슨 뭐 나치, 뭐 홀로코스트 이런 극단적인 언행까지 동원해 가면서 집회 시위의 자유를 저는 침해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용도 상당히 궁색한 게, 그러니까 지금 광주의 탄핵 찬성 집회가 있기 때문에 반대 집회를 동시에 허용하면 물리적 충돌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주장이거든요.
그렇죠.
아니 그럼 둘 다 못하게 하든지, 그러니까 둘 다 하게 하고 방어를 잘 해주든지 그게 맞죠.
음. 음.
탄핵 찬성 집회만 하고 찬성 집회에 너네들이 개입할 수 있으니까 반대 집회만 못하게 한다라고 하면 이건 누가 봐도 편파적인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강기정 시장이 과거 국회의원을 할 때는 또 그 야간에도 집회 시위를 할 수 있도록 집시법 개정안을 또 발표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와서 완벽하게 말이 바뀐 거죠. 내로남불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자신들이 시위를 할 때는 야간에도 무조건적으로 허용한다 한다라고 법까지 만들었던 사람이 이제 와서는 멀쩡한 탄핵 반대 집회, 그러니까 탄핵 반대 집회가 합법적으로 개최를 하겠다라는 것도 못하게 막는다.
음. 음.
이건 이런 것이야말로 표현의 자유를 막는 것이고, 이런 것이야말로 정말 나치 홀로코스트가 별겁니까? 그러니까 나치 홀로코스트라는 것이 이런 정말 특정 사상을 탄압하고 이렇게 표현 자체를 틀어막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파시즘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런 대단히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고, 이분이 심지어 광우병 집회를 할 때도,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 굉장히 폭력적인 상황이 많았거든요.
그렇죠. 예.
실제 이런 시위를 주최를 했던 것들이 그 민노총을 비롯한 과격단체들이었기 때문에 그 경찰이 그때 합법적으로 불법 폭력 집회에 대해서 중단을 시켰던 것에 대해서도, 아니 검찰이 평화적 시위를 보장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일부 폭력이 있었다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막아서야 되겠느냐라고 오히려 방어를 했던 분이에요.
네. 음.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집회 시위의 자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편의 자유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우리 편만 집회해라 이런 거잖아요.
상대편의 자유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봤을 때 대구에 모인 인파를 보고 좀 겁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광주라고 하면 어찌 보면은 좀 보수 지지세가 상대적으로 약한 지역인데 여기에서조차도 탄핵 반대 집회가 찬성 집회를 압도한다.
음. 그렇죠. 음.
이건 대단히 상징적인 사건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안 그래도 호남 지지 기반이 약하다라고 하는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까지 구도가 뒤바뀌어 버리면 정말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약간 강기정 시장이 그런 여러 가지 정치적 고려를 통해서 이거 못하게 막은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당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비판을 좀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근데 이게 15일 날 진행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어떻게 보세요, 이거? 15일 날.
집회 시위요.
예.
그러니까 일단 사실 허가권 자체가 좀 시 차원에서 시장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시장이 불허를 했을 때 이것을 뭔가 물리적으로 바꿀 수 있는 수단은 없습니다.
시장이 가지고 있는, 예. 음.
사실 광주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초의회조차도 장악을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석도 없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맞아요. 예. 음.
네, 그래서 전혀 견제 수단이 없고 그래서 저희가 중앙당 차원에서 아무리 시장의 권한이 있다라고 하지만 본인의 과거 말을 뒤집어가면서까지 이 보수 집회를 의도적으로 차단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규탄을 해야겠죠.
음. 음. 안타깝네요. 음. 음.
예.
그렇죠. 지금 봄날님도 우리 편만 와라 뭐 이런 거고, 예, 강기정이 참 겁쟁이다. 그러니까 박민영 대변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광주에서마저 수많은 탄핵 반대 집회가 열릴까봐, 인파들이 몰려서 정말 엄청나게 성대하게 열릴까봐 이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감정이 있다는 것 같다라는 채팅을 저희 시청자 여러분도 지금 내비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의견을.
네.
자, 그런 상황이고, 이 탄핵 반대 집회 오늘은 천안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네.
전국 곳곳에서 점점 더 이 열기가 더욱더 뜨거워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어떻게 이러한 당과 이런 집회 연결지어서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네.
너무 언제까지 그냥 먼발치에서 지켜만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예, 예.
개인적으로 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부산 집회 같은 경우에는 저희 부산 지역의 의원들이 한 5분 정도 참석을 했었다라고 하면 이번에 대구 집회는 10분 넘게 참석을 해서 또 직접 발언들을 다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제는 그러니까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극우 집회라고 표현하지 마라. 다 우리 소중한 지지자 국민들이 나와서 목소리를 내는 건데.
그렇죠. 당원도 아니고 국민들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은 현장에 개별 국회의원들이 나가서도 자유롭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을 중앙당 차원에서도 보도 공정하게 해라. 보도. 그러니까 왜 쟤네들만 오히려 사실 보도하는 시간 자체도 사실 우리 쪽 규모가 30배라고 하면은 이쪽을 30배 보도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그거를 같은 의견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맞죠?
그러니까 오프라인 집회라는 게 이제 국민들이 가장 직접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는 수단이잖아요. 그런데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이런 열의를 모아줬다라고 하면 당연히 언론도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해줘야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게 기계적으로 반영하거나 심지어는 오히려 탄핵 반대 집회는 아예 보도조차 하지 않거나 극우 집회다, 극렬 지지자다라고 이렇게 모함을 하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라고 저희가 비판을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도부 차원에서 막 이재명 대표처럼 그렇게 막 몰상식하게 뭐 이렇게 동원령을 내리거나 그럴 순 없죠.
예. 음.
그러니까 맞습니다.
동원령 내리잖아요, 막 거기는.
그러니까 개딸들 모아달라. 그러니까 사람 부족하면 안 되니까 독려를 또 막 하고 의원실별로 할당도 하고, 그러니까 본인 법원 나갈 때는 진짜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얼마 안 모여서 망신을 많이 당했었는데, 그러니까 사실 국민의힘이란 정당이 결국 이 국민들의 열의가 또 이제 받쳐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음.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최대한 이 대외적인 공격으로부터 방어해드릴 수 있게 노력을 하는 것이고, 또 개별 국회의원들도 나가서 거기에 또 자유롭게 목소리를 내주는 것이고, 예, 저희 지도부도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지형과 구도 변화, 그러니까 언론들의 공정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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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또 이 이재명의 동원령 하니까 생각난 건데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비슷하게 동원령을 내렸다면은 언론과 방송이 어땠을까요? 이것도 좀 너무 내로남불적인 건 아니에요?
아유. 그렇죠. 지금은 저희 지도부에서 직접적으로 개입을 전혀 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왜 이렇게 극우와 밀착을 하냐, 왜 대통령과 결별을 못하냐, 이제 그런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 그리고 심지어 대통령께서 접견도 이제 그만하겠다고 하시잖아요.
예. 예, 뭐 밀착 언제 했다고. 예. 예.
오죽하면.
예.
그러니까 결국 저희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싸우고 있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그래서 정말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조금이라도 바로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고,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 권성동, 그러니까 권영세 이제 비대위원장 이제 두 분이 두 지도부가 접견한 것 자체도 어떻게 지도부가 접견할 수 있냐, 당 내에서도 난리를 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오히려 주류 보수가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난리인 거지? 예.
아니, 접견이라는 것은 단순히 이런 언론의 비판이고 자시고를 떠나서 그건 그냥 인륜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그럼요.
인간적인 차원에서.
그러니까 현직 대통령이고 심지어 지금 뭐 구치소에서 명절까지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심지어 이 구치소에 가는 과정도 합리적이지가 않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무리하게 체포영장을 집행하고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구속영장까지 다 발부를 또 해주고 이제 그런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당연히 그런 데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만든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에 대해서는 당연히 저희가 도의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까지 다 그런 인륜의 문제까지 다 정치로 해석해서 보수당은 마치 다 거리두기 해야 되고 보수당은 정말 합리만 추구해야 된다.
음.
뭐가 합리인지도 모르겠지만, 예, 그런 소위 이제 대외적 가스라이팅으로부터 저희 당이 좀 벗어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네. 오늘도 거의 약 1시간가량 이제 방송을 진행 중에 있는데 끝으로 마무리 코멘트, 가짜뉴스 대응단의 활동 계획이나 이런 것들 총평해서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문제가 헌법재판소가 이번 주 8차 변론을 마지막으로 변론기일 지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런 헌법재판소의 편향성에 대해서 정말 계속해서 지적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마은혁 재판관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에 한 번의 변론기일, 어제였죠.
네.
변론기일을 통해서 사실상 변론을 마무리하고 조만간 또 결론을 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저희 국민의힘이 아니 마은혁이 지금 급하냐?
예.
지금 급한 거는 한덕수다, 한덕수. 그러니까 한덕수 권한대행 같은 경우에는 이 정족수 자체가 151명으로 적용한 것 자체가 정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권한쟁의를 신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권한쟁의에 대한 심판이 끝나면 사실상 탄핵 심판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네.
151명이 부당했다라고 말한다고 하면요.
그렇죠.
그럼 한덕수 이 총리가 돌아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최상목 권한대행이 임명한 두 사람에 대해서도 정당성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마은혁 재판관에 대해서는 따져볼 필요조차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총리에 대한 얘기는 쏙 빼놓고 지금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만 속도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검찰에서 일방적으로 작성한 공소장에 있는 그런 증언들까지 지금 실질적인 증거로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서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헌법재판도 형사소송법의 그 절차를 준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오늘도 헌법재판소가 이건 우리 재량이다. 과거 선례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졸속으로 정말 정확성이 아니라 신속성만 앞세워서 탄핵을 졸속으로 진행을 했을 때 정말 이르면 2월 말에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2월 말에 저희가 기대하는 그런 결과가 아니라고 한다라고 하면 정말 저희가 또 갑작스럽게 이런 여러 국면 변환과 또 충격을 맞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지금은 다른 무엇보다도 이 헌법재판소가 정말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촉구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 비상계엄 사태를 맞으면서 정말 우리 국가기관들의 이런 다양한 모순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이라는 사람들이 저렇게 그 특정 그 사법의 이상적인 형태를 만들겠다, 적극적인 실천단체다, 이런 사람들이 헌법재판관으로 40% 이상이나 지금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중앙선관위들은 지금 뭐 그 빳빳한 그런 종이를 자신들이 잘못 해명을 했으면서 이런 것들을 얘기도 꺼내지도 말아라고 입을 아예 틀어막으려고 하고, 수사기관들은 마치 야당의 편에 서가지고 그쪽 타임라인에 맞춰서 이 무리하게 수사를 또 진행을 하고, 공수처도 얼마나 편파적이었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전 젊은 청년들이 야, 국민의힘은 정말 힘이 없고 지금 민주당이 정말 이 사회의 기득권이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견제하고 투쟁해야 될 대상은 국민의힘이 아니라 민주당이구나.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많이 깨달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이런 그 외침이 아니었다면, 정말 절박한 이런 절규가 아니었다면 전 저희가 몰랐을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지금 이 시대의 이 기억이 젊은 세대한테 정말 뿌리 깊게 오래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불씨들을 또 저희 보수 진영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또 여러 자양분으로 삼아서 저희가 또 어떻게 젊은 청년들을 또 이끌어줄 수 있을지를 또 고민하고 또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요.
음. 예. 음. 예.
결론적으로는 헌법재판소가 어떤 결론을 내든지 간에 저희가 이런 부조리한 이런 국가기관들을 바로 세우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제가 진행하는 중립 MZ는 매주 월, 화, 수 오후 3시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도 오후 3시에 진행 예정인데 내일은 좀 편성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내일 오후 시간대에는 정말 빼곡하게 편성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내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또 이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저희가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행동으로 나서야 됩니다. 지금 오늘 천안에서도 집회가 열리고 있잖아요. 이번 주말에도 많이 예정이 되어 있고 특히나 3월 1일 날에는 대규모 집회가 정말 정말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조금 이 긴 싸움으로 인해서 지치셨더라도 좀 심적으로 많이 피곤하시고 많이 지치셨더라도 저희가 조금 더 에너지를 내서 더욱더 저들의 이런 뭐랄까요, 기울어진 운동장과 횡포들에 대해서 더욱더 눈을 부릅뜨고 맞서 싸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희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